안녕하십니까, 신빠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2장 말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너의 고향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너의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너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너 앞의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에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너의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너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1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길을 가는데 이제 하나님의 사자들 큰 무리를 본 거죠. 그래서 군대라고 말을 하고, 항상 뭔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지명에 이름을 붙이는 그런 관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아브라함이든 야곱이든 다. 그래서 이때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했는데, 마하나임은 큰 군대란 뜻이랍니다. 대군, 큰 군대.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한 5km 지점에 있는 땅이라는데 정확하게 어느 부근인지는 아무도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땅이라고 합니다. 하여간 무수하게 많은 무리, 뭐 천사들이었을 수도 있고 정말 군대처럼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본 것이죠. 야곱이 길을 갈 때 그들이 이제 보호해주겠다는 이제 사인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에서를 만나러 가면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사인을 준 것이죠.
야곱이 그리고 이제 3절부터 다시 꾀를 냅니다. 꾀돌이기 때문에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물건을 바치고 에서 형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살아왔으며 쭉 말하고 겸손하게 말하고 여기 5절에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를 바치는 거죠. 그리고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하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왔는데 이제 그 말을 하고 돌아온 거죠. 근데 에서를 보니까 사자들이 증언하기로 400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오더라. 400명이 아마도 남자겠죠. 여자들을 대동할 리는 없고 장정 400명을 대동했다는 건 야곱을 죽일 마음으로 오는 거죠. 사실. 그 전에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러 갈 때 약 300명 정도의 사람으로 롯을 구하고 그 당시에 강력했던 왕을 징벌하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400명은 충분히 그 당시에 군대의 숫자다. 그래서 7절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였다. 그래서 또 꾀를 냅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준다 했는데 그거를 못 믿는 거죠. 근데 야곱만 탓할 게 아닙니다. 우리도 저도 그렇고 정말 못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먼저 그의 나라의 의를 행하여라. 그러면은 나머지 필요한 것은 채워주겠다 했는데 나머지 필요한 것들이 안 채워지니까 갑자기 이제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야곱도 하나님이 지켜준다 했는데 그걸 못 믿고 자기 꾀를 냅니다. 그래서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와서 한 떼를 치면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한 머리를 쓰는 거죠. 그리고 야곱이 또 말을 합니다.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명하기를 네 고향 네 족속으로 돌아가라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이제 그거를 쭉 말하는 거죠. 이런 거는 좀 야곱이 불안한 마음에 아니면 또 약간은 따지는 마음으로 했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에서로부터 본인이 위험해 보이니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현명한 기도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하셨던 그 말씀, 그거를 믿고 그거를 하나님께 들이밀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믿으면 우리를 살려주신다 하셨으니 우리가 그것을 믿나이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죠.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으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야곱이 정말 심히 두렵고 간절한 것입니다. 그래서 쭉 말하고 나서 야곱이 또 에서한테 바칠 예물을 택하죠. 계속 바쳐서 마음을 누그러뜨리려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암염소도 200, 숫염소 20, 뭐 이렇게 쭉 보냅니다. 이게 쭉 보내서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져서 나중에 이제 여기서 에서랑 만나는 장면이 안 나오긴 하는데 에서가 이제 야곱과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 형제의 정을 나누거든요. 전혀 야곱을 공격하지 않고 혹자는 야곱이 이렇게 물건을 많이 보내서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졌으리라 이렇게 상상할 수도 있는데 충분히 그렇게 뭐 상상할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그 에서가 그렇게 오랜 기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400명이나 데리고 야곱을 죽이러 왔다는 것은 사실 눈이 뒤집혀 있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많은 예물도 그에겐 그의 성엔 안 찰 수 있습니다. 사실 이미 에서는 많은 부를 이루었고 세상적으로는 야곱보다 더 큰 부를 이룬 것으로 보입니다. 나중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예물에 의해서 마음이 누그러졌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주셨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에서는 이미 돈이 필요하다기보다는 자기 이 벌써 20년이나 지났는데도 400명을 데리고 공격하러 온다는 건 원한이 사무쳤다는 거거든요. 그 정도 기간이면 잊어질 만도 한데 에서가 또 그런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의 마음이 쉽게 사실 바뀌지 않죠. 하나님이 바꿔주셨다. 어쨌든 야곱은 계속 인간적인 장꾀를 냅니다. 그래서 계속 선물을 보내고 또 종한테 말하는 거죠. 에서한테 이렇게 야곱이 보낸 예물이라고 계속 바쳐라면서 계속 바치는 겁니다. 만나기 전에. 그걸 이제 쭉 말하는 거고 20절까지도. 그리고서 21절에 이제 밤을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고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다 이제 자기 자식까지도 건너가게 하고 혼자 남은 겁니다. 맨 뒤에 야곱이 이제 처참한 거죠. 다 이제 천천히 보내놓고 이제 그리고 홀로 남았는데 어떤 사람을 만났다고 합니다. 24절에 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으로 추정되는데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하나님이 야곱을 이기지 못하실 리가 없죠. 일부러 져주신 것이 맞죠. 25절에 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게 아니고 사랑하기 때문에 져주는 것인데 야곱의 허벅지를 탁 찼답니다. 예끼 이놈아 하면서. 그러면서 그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더라. 그래서 이제 절뚝발이가 되죠, 야곱은. 근데 야곱이 끝까지 놔주지 않습니다. 날이 새려고 하는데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에게 묻는 것입니다. 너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그 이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불러라. 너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너가 하나님을 이겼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일부러 져준 것이죠. 그리고 이름을 이스라엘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름을 묻는데 알려주시진 않고 축복을 해주시고 떠납니다. 그리고 야곱이 깨달았죠. 내가 하나님을 만났구나. 그런데도 죽지 않았구나 하고 놀라서 그 만났던 씨름했던 땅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브니엘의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인데 하나님을 뜻할 때 엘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나중에 뭐 엘로헤 이스라엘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막 하는데 엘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이제부터 저는 인생을 삽니다. 그 사람이 야곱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네, 그 야곱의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던 야곱, 그의 후손 이스라엘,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절뚝발이가 되었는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삶을 봐도 그들의 민족이 좀 절뚝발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자꾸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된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복음을 거부하고 계속 절뚝거리면서 힘들게 살죠. 세상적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막 미국도 배후에서 움직인다는 말이 있고 그런 힘이 있지만 복음이 잘 열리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이제 열리는 날, 이제 마지막 때가 되겠죠. 이스라엘의 온 세상에 복음이 다 전파되고 유태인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막 복음이 전부 다 전파되기 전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성경 구절에 말씀이 있으니까 마지막 때에는 이스라엘에도 복음을 믿는 자가 많이 늘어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로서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창세기 32장을 통해서 또 야곱의 인간적인 부족함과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야곱은 인간적으로 부족하고 두려움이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을 줄 알았고 그 말씀을 붙잡는 그 모습이 씨름하는 모습으로 나타났다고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던 야곱, 하나님은 그를 그 모습을 정말 귀엽게 보시고 사랑으로 보셔서 그를 그에게 일부러 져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부족하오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정말 꽉 붙잡으오니 하나님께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어 정말 저희를 살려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저희가 살아날 수 없습니다. 살아계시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